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식재료 시리즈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 우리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특별한 식재료, 바로 양파입니다. 양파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식재료 중 하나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며 그 독특한 맛과 향으로 음식에 깊이를 더해줍니다. 여러분은 양파를 얼마나 자주 사용하시나요? 아마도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이미 양파의 매력과 그 다양한 쓰임새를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이 양파에 대해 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양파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식재료 중 하나지만 그 역사와 효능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파의 유래와 역사, 재배 방법, 다양한 품종과 그 특징, 그리고 양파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양파를 어떻게 보관하면 좋을지, 그리고 양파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과 궁합이 좋은 음식들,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글을 통해 양파에 대한 새로운 정보와 더 맛있고 건강하게 양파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양파는 매우 흥미로운 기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파의 원산지는 중앙아시아와 이란, 파키스탄 지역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 재배 역사는 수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양파가 신성한 식물로 여겨졌고 피라미드 건설 노동자들의 주요 식량 중 하나였습니다. 이집트인들은 양파가 노동자들에게 힘을 준다고 믿었고 양파를 피라미드 벽화에 그려 넣을 정도로 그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양파는 이후 고대 그리스와 로마 제국으로 전파되어 그들의 요리와 약용식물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로마인들은 양파를 모든 것의 치료제로 여기며 병사들이 전투에서 다친 상처를 치료하거나 감기를 예방하는 데 양파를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역사를 통해 양파는 유럽 전역으로 퍼지게 되었고 결국 중세를 거쳐 전 세계로 확산되었습니다. 양파가 한국에 전래된 것은 삼국시대 무렵으로 추정되며 당시 중국을 통해 전해졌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주로 약용으로 사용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의 식생활에 깊숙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양파가 다양한 음식의 재료로 사용되었으며 특히 김치나 장아찌와 같은 발효 음식의 중요한 재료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날 양파는 한국인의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식재료로 그 활용도는 더욱 넓어지고 있습니다. 양파는 매우 다양한 재배 조건에 잘 적응하는 식물로 봄부터 가을까지 비교적 쉽게 재배할 수 있습니다.
양파는 비옥한 토양과 햇볕을 좋아하며 물 빠짐이 좋은 땅에서 특히 잘 자랍니다. 재배 방법도 간단한 편이어서 초보 농부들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작물 중 하나입니다. 씨앗을 직접 심어 재배하거나 어린 양파를 심어 키울 수도 있는데 후자의 경우 수확 시기를 앞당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양파는 재배 기간 동안 특별한 관리가 많이 필요하지 않으며 병충해에도 비교적 강한 편입니다. 다만 물을 너무 많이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데 과도한 습기는 양파 뿌리의 썩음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양파는 수확 후 건조 과정이 중요한데 이 과정을 통해 양파의 맛과 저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양파는 수확 후 건조가 잘 된 상태에서 오래 보관할 수 있어 재배와 보관이 용이한 작물입니다. 양파에는 여러 가지 품종이 있는데 각 품종마다 맛과 사용 용도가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노란 양파, 흰 양파, 적양파로 구분할 수 있으며 이 외에도 파, 부추와 같은 같은 속 식물들도 있습니다. 노란 양파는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양파로 맛이 풍부하고 단맛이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됩니다. 흰 양파는 노란 양파에 비해 단맛이 덜하지만 깔끔하고 청량한 맛이 특징으로 샐러드나 가벼운 요리에 자주 사용됩니다. 적양파는 그 독특한 색상과 단맛 덕분에 샐러드나 생으로 먹는 요리에 많이 사용되며 장식용으로도 활용됩니다. 양파는 그 특유의 매운맛과 단맛으로 요리에 깊은 맛을 더해줍니다. 생으로 먹으면 매운맛이 강하지만 조리하면 단맛이 살아나고 부드러운 식감이 더해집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양파는 다양한 요리에 빠질 수 없는 재료로 사용되며 특히 고기 요리, 국물 요리, 볶음 요리 등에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양파는 기본적으로 향신료 역할을 하면서 요리의 풍미를 한층 높여줍니다. 양파의 영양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양파는 칼로리가 낮고 비타민씨, 비육, 그리고 망간, 구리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양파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퀘르세틴을 포함하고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퀘르세틴은 특히 심혈관 질환 예방과 항암 효과가 뛰어난 성분으로 양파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양파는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양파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돕고 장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양파에 포함된 프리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양파는 또한 체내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며 당뇨 예방에 유용한 식품입니다.
이러한 영양 성분 덕분에 양파는 건강한 식단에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식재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양파를 보관할 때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는 습기에 약하므로 습도가 높은 곳에 보관하면 곰팡이가 생기거나 쉽게 상할 수 있습니다. 양파를 보관할 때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고 양파끼리 접촉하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양파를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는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 냉장고의 습기와 낮은 온도가 양파의 맛을 저하시키고 식감이 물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양파는 다양한 음식과 궁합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양파와 마늘은 함께 조리하면 그 맛과 향이 한층 깊어지며 건강에 좋은 효과도 증대됩니다. 양파는 또한 고기 요리와도 잘 어울리는데 양파의 단맛과 고기의 감칠맛이 조화를 이루어 요리의 풍미를 더욱 풍부하게 만듭니다. 양파는 토마토와도 좋은 궁합을 이루며 둘을 함께 사용하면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반면 양파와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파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으며 양파의 강한 향이 우유의 맛을 해칠 수 있습니다. 양파에 얽힌 재미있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양파를 악령을 쫓아내는 식물로 여겼다고 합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양파를 집 앞에 걸어두거나 몸에 지니고 다니면 악령과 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또한 양파의 층층이 겹쳐진 구조가 영원한 생명을 상징한다고 여겨져 결혼식이나 장례식에도 양파를 사용하곤 했습니다. 이처럼 양파는 단순한 식재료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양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양파의 매력과 그 효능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양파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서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만능 식재료입니다. 여러분도 양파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을 시도해 보시고 그 건강한 맛과 풍미를 즐겨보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